안녕하세요. 토요타 라브포 차량이고요. 순정 엘시디 모니터가 조금 작은 관계로, 어, 별도 WIDE 십 점 이오 인치 모니터를 옆에 추가로 장착하는 걸로 고객님과 상담하고 이렇게 라브포 차량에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제품을 장착합니다. 어, 순정 엘시디 모니터가 조금 작죠. 그리고 해상도도 좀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WIDE 십 점 이오 인치 터치 모니터를 적용하여, 어, 어라운드 화면을 보면서 운전을 하고 싶어 하시는 차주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와 WIDE 십 점 이오 인치 모니터를 적용했습니다. 모든 작업이 완료되고 나면 이렇게 공차 보정을 하는데요. 차량 주변에 넓은 공간에서 반듯하게 정밀하게 보정판을 깔아서 자동 보정을 진행합니다. 자동 보정 이십 초면 오케이. 어, 자동 공차 보정이 완료되고 나면 이렇게 테스트 조작하는 영상들을 이렇게 찍게 되는데요. 일단 차량 주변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감을 줍니다. 이 차주분도 새 차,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어, 후방 카메라만 이렇게 나오는 그런 차량인데요. 어, 주변이 <laughs> 보이지 않아, 어, 굉장히 애먹게 운전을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차량 주변까지 같이 보이는 순정 후방 카메라 화면이고요. 어, 이렇게 어라운드 화면 영상을 보면서 좀 후진도 하고 주차도 하고 주행도 하고 싶다 하셔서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어, 모니터가 좀 밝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촬영할 때 좀 그랬고요. 어, 밝기 조절은 오 단계로 엘시디 모니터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라운드뷰 화면 옆에 순정 모니터 있죠. 예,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주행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어, 어라운드 뷰를 이렇게 조작도 할 수 있고 옆 사람이 하셔도 되고요. 뭐 운전자가 하셔도 되고, 뭐 주행 중에 조작할 이유는 없겠지만 그래도 주차할 때 이렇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작업하는 게 우선이었기 때문에 고객님, 네, 이렇게 뭐 이질감 별로 크게 없죠. 네, 뭐 안드로이드가 하나 붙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니까 큰 이질감은 없어 보이고요. 그래도 고객님 활용하는데, 아, 큰 도움이 된다고 하셔서 이렇게 순정 모니터가 아닌 별도 모니터에 완벽하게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view 영상이고요. 옆으로 좌측 우측 볼 수 있고, 뭐 터치로 아이콘들을 터치 터치 하시면 그 부분의 영상들을 보여주고, 지금은 blind view 화면입니다. 깜빡이를 켰을 때 좌측 우측 이렇게 사이드 미러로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 칠십 퍼센트 영상을 볼 수 있고요. 비디오 아이콘들 이렇게 터치하시면 그 부분에 카메라 영상을 wide 모니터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투디뿐만이 아니라 쓰리디 뭐 다양하게 볼 수 있고요. 빠르게 차량 주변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아주 똘똘하고 퀄리티가 우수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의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밝기 조절 한번 해보죠. 이렇게 밝기 조절 오 단계죠. 이렇게 다섯 단계로 밝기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엘시디 뒤에 파워가 있는데 파워를 끄게 되면 엘시디가 꺼집니다. 그때 엘시디를 터치해 주시면 또 켜집니다. 또 이렇게 끄고 터치로 켜주고, 네, 이렇게 빠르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퀄리티를 한번 보십시오. 장착되어 있는 퀄리티. 순정 LCD 모니터와 옆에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의 WHD 십 점 이오 인치 wide 모니터, 네, 아주 보기 좋게 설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충대충 설치하지 않고 이렇게 소비자분과, 어, 서로 협의하여 깔끔한 위치와 뭐 활용하기 좋게 이렇게 작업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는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이백오십육 기가 메모리에 녹화된 영상 재생 영상입니다. 네, 드론이 녹화한 것처럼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그런 영상으로 녹화가 되는 게 바로 쓰리디 블랙박스 세계 최초입니다. 네, 이렇게 녹화된 영상을 이렇게 터치로 조작을 하여, 어, 이렇게 돌려서 보고 뭐 이렇게 다양한 각도로 녹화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채널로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 단면, 전후, 좌우 이렇게 단면 녹화된 영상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쓰리디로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양하게 녹화된 영상을 어라운드뷰 조작하듯이 그런 영상을 이렇게 녹화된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녹화된 영상이잖아요. 이렇게 주변이 이렇게 한눈에 확인이 되기 때문에 동선이 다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면은, 어, 서로 간에 씨씨비비를 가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는 어라운드뷰와 블랙박스 일체형으로 제작된 완벽한 안전운전 보조 시스템입니다. Made in Korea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를 장착하게 되면은요, 어, 블랙박스 있는 모델과 없는 모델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있는 모델은 백육십오만 원이고요. 없는 제품은 백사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소요시간은 다섯 시간부터 여덟 시간까지 소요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